여러분, 내일은 좀 다릅니다. 11월 20일, 이 띠만이 문이 확 열리는 날이에요. 이거 진짜 안 보고 지나가면 본인 인생 기회 하나 놓치는 셈이에요. 지금 바로 좋아요 한번 눌러두세요. 이 기운이 여러분한테도 같이 따라 붙습니다. 자, 바로 공개합니다. 숨 들이쉬고 후. 내일의 대박띠는 바로 뱀띠! 예, 내일의 주인공은 바로 뱀띠 여러분입니다. 진짜 운이 그냥 오는 게 아니라 찾아와서 문 두드리는 날이에요. 왜냐고요? 하, 이건 설명할 때마다 나도 좀 감탄해요. 11월 20일은 수의 기운이 폭발적으로 올라오는 날인데 뱀띠는 본래 화기운을 품고 있는 띠라서 물, 불 이 조합이 어떻게 작동하냐면 물이 불을 꺼뜨리는 게 아니라 오늘은 그 물이 불을 더 맑고 선명하게 만들어주는 날이에요. 말 그대로 잡음 제거, 불필요한 사람 정리, 좋은 기회만 추출되는 느낌. 아침부터 직감이 또렷할 수 있어요. 뭔가 아, 이거 해야겠다 하고 가슴이 탁 치는 순간이 온다니까요. 재물은 평소보다 2배, 3배 빠르게 움직여요. 지출 막히고 들어오는 운은 풀리고 특히 오래 미뤄둔 일에서 아, 이거구나 하는 거 터집니다. 내일은 가만히 있어도 기운이 올라오지만 조금만 움직이면 대박 플러스 1, 한 걸음 더 움직이면 대박 플러스 2 이런 식으로 쌓여요. 기운이 너무 좋은 날이라 한 번만 용기 내도 3배로 돌아오는 흐름. 정리하면 오해 풀리고 기회 열리고 돈 움직이고 사람 붙는 날. 말 그대로 대박 섞어 끓인 날입니다. 뱀띠 여러분 반드시 잡으세요. 이런 운은 자주 안 옵니다. 그리고 다른 띠 여러분도 서운해 말아요. 내일은 또 다른 띠가 문이 확 열릴 수 있어요. 제가 매일 이렇게 제일 강한 기운을 가진 띠 딱 골라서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 걸어두세요. 당신 인생의 흐름 제가 매일 한 걸음 앞에서 밝혀줄게요.